안녕하세요, 신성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찾아주신다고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우와.
요거 초산인데,
부산들이에요? 여기가?
초산인데 임신 한 3, 4개월 다 됐어요.
아, 여기가요? 있습니다. 예.
임신 3, 4개월. 저 쑥놈이 이걸로, 이런 걸로 이렇게 준비하고 또 대형 사이즈잖아요.
예.
아니, 저기 쑥놈 몇 마리에 한 마리 이야기.
요것들이 이제 여기가 거의 200마리 되거든요.
여기가 200마리요? 아, 이게 요것들 지금 분양하려는 거예요?
250마리. 예, 예, 예.
아, 애미들. 이야, 이거 임신했어요?
임신 지금 만삭됐잖아요.
아, 임신 한 채로.
예, 지금 2산, 3, 3산 이상 골라 했는데 못 골라.
이야. <laughs> 예. 아, 2, 3산을 고르려고 했는데, 고르지 못하고 계신다고?
못 골라. 못 고르니까 그냥 2산, 3산 그대로 잡히는 대로 이제 하려고.
예. 아, 이대로 이제 파신다 이거죠? 이야. 좋은데요? 이게 지금 총 몇 마리입니까?
250마리.
250마리 정도?
예.
이야, 잠깐만요.
저런 것 같은 만삭 됐어요.
예.
노란 거 저런 것들 만삭이 있고, 이제 앞마리도 좀 늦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고,
그니까. 예. 사진들 좀 찍고요. 저 순놈은 아니죠?
그래, 쑥놈은 이제, 저걸로 이제 검유했다 이 말이잖아요.
예. 아, 순놈 좋네요.
초대형이지.
아, 이놈으로 넣었어요?
예. 저거 350만 원짜리요.
아, 350마리짜리 순놈, 여러분. 자, 요놈으로 교배했고요. 염소들은 좋습니다. 보통 염소들보다 좀, 염소들이 좋네. 요놈에 교배했답니다. 요놈에. 자, 염소들은 체형이 좋습니다.
또 저거 쑥놈들, 저거 다.
2, 3산. 2, 3산이고요. 아, 저 안에 또 있어요?
예.
순놈들? 아, 저 안에 또 있구나.
쑥놈들이 전부 다 보화로.
이 녀석들. 예. 전부 보화로 찍었고. 예. 아, 얘들이 다 허리도 좋고 다 좋네. 아, 저건 진짜 허리가 기네. 무지하게 기네, 보화가. 오.
저거 다 쑥놈들 저쪽 보화로 다 올렸어요.
예. 요 순놈들도 파는 건가요?
아니, 쑥놈은 안 팔고, 이제 암놈만 분양하려고.
아, 순놈은 안 팔고? 예. <laughs> 아, 암놈만 분양하시려고. 근데 6, 7월에?
그렇죠, 그렇죠. 7월까지는 안 가고 6월까지 나올 거예요.
아, 6월까지. 오.
그래서 1월 달에 막 들어간 것들은 저렇게 배가 불룩불룩하고, 금액은 지금 제가 원래 3, 4, 이제 초산 110만 원 못 고르니까 그냥 뭐라고 되거든 150만 원.
250마리. 이제 그러면 이제 금액 얼마나 생각하시는지. 예. 예. 그냥 평균 150씩. 오케이. 150씩.
예, 그렇게 하려고.
예, 150씩 하기로 했습니다.
아, 염소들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이제 파실 때 그분들은 골라가도 되는 건가요?
아니죠.
그러면 예.
이렇게 딱 있으면 막 이렇게 쳐서 한 칸.
아, 이렇게 여기 한 칸 얼마, 몇 마리 몇 마리 할 때 그냥 알아서 가져가셔야 되는구나.
예. 예. 예, 이렇게 가져가고 고르고
<laughs> 새끼 딸린 것들은
이제 저것들은 다 빼야죠.
<laughs>
이런 거 이제 워낙 쬐까는 것들은 이제 이건 내가 봐도 이거 아니다 싶다.
예, 예, 예.
왜냐면 나는
여기 요놈이 딸려 있으면 딸려 있는 대로 줘버린다 이 말이죠.
<laughs> 그것도 아니고.
아, 안 주는가요?
예.
나 줘버렸는데. <laughs> 아니, 어린 건 줘버렸어. 왜냐면 딸려 있어서 임신했다 치고, 왜냐면 줘도 될 것 같아. 그런 거예요. 어차피 임신이 안 들어갔을 수 있어요. 어려서.
그러니까 이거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는 뭐 100%는 들어갔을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벌써 쑥놈이 한 5개월 갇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늦고 빠르고 뿐이지, 늦고 빠르고 뿐이지 다 들어갔어요.
그럼 들어가, 예, 뭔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또 있죠, 염소가.
예, 거기는 이제 거세,
거기는 거세들,
지금 여기 이게 축사가 이게 저기가 새끼가 지금 한 300마리 있고 저가 200마리.
예, 또 300마리, 200마리 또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동영상 냈는데 평균 73kg,
와. 네. 73kg 평균.
고기 도축률이 64%.
네. 네. 도축률은 64%, 지육률 64%.
예, 그렇게 나와요. 예, 지금 64%.
제가 그것인가요? 오이, 좋다.
그래서 내려와, 바로, 바로,
그렇게 굳이 뭐 유튜브에 안 내도, <laughs> 예. 밴드에만 내도 그냥 가져갈 것 같은데.
이게 좁은 데가 지금 이게 이렇게 다 300마리가 됩니다.
아, 엄청나는구나. 새끼들이 이게 커 나가야 되는데 젊은 놈들이 꽉 찼구나 지금.
예.
와,
여기 들어가고.
새끼 분양해주라고 난리인데, 아, 니네들이 애가 다 있구나.
쫙,
<laughs> 그러니까 이 안에 가득 차 있어 지금.
이게 이렇게 한 300마리 돼요.
예, 아, 얘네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초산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요것들이 이들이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여기.
와, 여긴 처음이다. 예, 새로 만드시는 건가요?
예.
우와, 이야, 와, 좋네. 아이, 쎄빠빠네. <laughs> 완전 쎄빠빠요. 이야.
요것도 지금 거의 새끼마리 한 300마리 되는데
그럼 여기서 좀 팔 건 없어요, 새끼를?
새끼는
없어. 새끼는 팔 게 없어.
무조건 내가 어차피, 예, 키워서 올리는데.
올려야 된다 이거죠? 아, 여기서 애미는 밟고 높죠? 새끼들이 이제 자라고 있어서.
그렇죠. 이놈 이제, 채 이제 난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으니, 한 달 좀 됐으니까 한 2개월 이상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 그죠?
그래.
앞으로.
그리고 이제 어미 이제 2개월 있으면 또 거지 들어가고.
아. 야, 이게 높으니까 시원하네.
예.
엄청 시원하네. 다른 데 가면 좀 더운데 여기는 무지하게 시원하네.
이거 오히려
야, 이게 넓으니까 좋다, 여기가.
축사보다 나서요.
예. 와.
거의 뭐, 겨울에는, 여가 거의 우리는 겨울에 새끼들은 인큐베이터나 여기나마는 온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다가 새끼들은 얘가 더 따뜻하다 이거죠?
그리고 요거 우개를 걷어버리고, 이게 처음
야, 이거 거실거실하니, 거실거실한 거 봐봐. <laughs> 바닥이.
걷어버리고, 자동으로 이게 거의 너무 걷어져 버리고, 열어져 버리고.
예, 예, 예. 아, 자동으로 걷고 자동으로 닫아주고.
예.
아, 예. 야, 이제 이렇게 거실거실해. 하우스 잘만 관리하면. 그죠?
말라버리면 요거 열어버리면 더운 게 안 열어져.
예.
막 먼지 나버리죠.
예. 왜 나왔어요? 아, 나 이런 밥통이 너무 부러워.
<laughs>
<laughs> 나는 다 주워다가 해가지고 밥통이 부러워 죽겠어.
아니, 뭐, 위를 짜요.
그니까요.
40mm.
예. 아, 다시 잘라고. 아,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대이신다.
예.
염소 끼신다.
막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아, 바쁩니다.
바로 한 작시 하는데 한 1,500마리 관리하는데,
<laughs> 예, 예. 혼자 관리요? 예. 1,500마리를? 와, 전에 누구 있으셨잖아요.
그,
동네 아저씨. 이제 없어요.
애통터지, 그 온도 설정 해놓으면 한 올라갔다 내려갔다, 선풍기 돌고,
<laughs> 예. 자동으로. 아, 선풍기도 온도 설정에 따라 자동인데, 얘도 자동이에요?
예, 예,
아, 이 커튼도? 아, 그렇구나. 온도에 따라서.
예. 27도 딱 맞춰놓으면은,
예. 아, 새끼밥은 따로 이렇게 나와서 지가 먹으라고 이렇게 놔둔 거야.
예, 지금 요, 거기 다 있잖아요.
일부러?
새끼 있고.
아, 밑에가 구멍이 있구나. 애들 나오라고. 이걸 미처 못 봤네. 아, 그래서 여기서 그냥 통에다 넣어놔 버리는구나.
그래서 밥통들이
예, 밑으로 얘네들 나오게. 야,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무조건 이제 지그들 조금 커갖고, 뭐, 저는, 그리고,
예. 이거 나와서 이렇게 밥통에 들어가서 먹으라고.
애미는 제가 좀 찌릉찌릉 하잖아요.
예, 예, 예.
애미에서 그러니까 여기 와서 누우니까 여가 새끼 운동장이에요.
아, 아.
그게 역설, 마라톤 선수.
잘했네, 잘했어.
<laughs>
진짜 잘하셨네. 야, 진짜 잘하셨어. 좋네. 이래야 한다니까. 밥 주는데 밖으로 나와 새끼들이 커, 여기서.
예.
<laughs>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밥 주는 데서 나와서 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 예.
비타민.
이거는 놔두고 안 써요?
지금 이거 써요.
아, 쓰고 있어요?
이것이 있으니까 이 저 차로 실어나, 그 밥통, 다, 그 풀을 실어나려고 이거 있으니까 해나가죠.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얘가 있어야, 이렇게 큰 농장에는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갖고 가세요? 그래가지고.
그럼 요거 사료는 이렇게 하고, 사료는 이렇게 하고, 이제 풀은 차로, 1톤 차로.
예. 예, 예. 풀은 뭘로? 그냥 차로? 10톤 차로? 뭐 쫙 뿌리는 거 없어요?
예, 그래갖고 뿌리는 것은 아니고,
내가 그래서 막 생각 중인데요. 진짜로 저 건초 주는 게 우리가 힘들잖아요. 저걸로 하면은 저 배합기를 돌리면 얼마나 가늘게 나와요? 자르면?
지금
몇 센치까지? 어디 한번 봐볼까요?
보시기에 나와요.
어느 정도까지?
쭉 자기 마음 먹기만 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센치를?
한 20분, 이제 배합기가 틀리면 한 20분 돌려버리면 이렇게 나와버리고, 이렇게, 예.
아니, 그러면, 예. 그럼, 아, 어디 봐봐요. 아, 이 정도면 이게 지금 그 TMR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죠?
20분.
그러면 손으로 안 줘도 되더만. 저런 전동 기계가 있어가지고, 이 높이에 탁탁탁탁탁탁 떨어지면 가보더라고.
근데 그게 이제 좀, 이게 소 같은 경우는 바닥에다 떨치고 이렇게 거지기를 하니까 이게 밥통이 넓잖아요.
예. 안 좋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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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가는데, 그게 나도 하려고 몇 번 그 기계 한 사람한테 와서 이거 제작을 해주라 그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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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정확히 떨치기는 힘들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거거든요.
예.
이제 개념을 좀 바꾸자고. 얘가 지금 단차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디지 가니까 이 위에서 밥을 줘요. 아예 여기를 딱 높여가지고.
예.
그러면 이것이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기계가. 우리가 개념을 바꾸자고. <laughs> 얘는 밥통은 얘가 있고 그 기계는 위에 있는 거죠.
그렇게, 아니, 그게, 원래가 여기 소축사라 이렇게 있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있었고, 이것은 이제 내가 만든 건데,
예. 어차피 안에서 밥통은 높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
염소는 별 시도를 내가 해봤는데, 이거 외에 방법이 없더라고.
예. 예. 없어요? 아, 저는, 예.
왜 그러냐면은, 그 차로, 이게, 그, 대동테크에서도 나오고, 그 어디 거지에서도 여러 군데서 만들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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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갖고 쫙 하면서 TMR 이렇게 돌려보는 거.
예, 그러니까 돌리면서 밀고 가는 게 있더라고. 이게 좁아, 폭이. 폭이 크지 않고, 예.
그런 걸 했는데, 1톤차에다 그냥 받아버려 갖고, 이렇게 수풀에 그런 게 제일 빨리 가요.
예. 그냥 주면서 가요? 아, 차에다 받아서 이렇게 주고 있어요?
네.
아, 주고 있어요, 여기서.
네.
사람이 안 주고.
아니, 사람이 주죠.
사람이?
차에서,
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내리지 말고, 이렇게 쫙쫙쫙쫙 줘보자고.
그러니까 이제 막 줘보자고.
예, 예, 예,
그게 나도 그걸 시도를 하려고 몇 군데 가서 문의를 했어요.
예, 예, 예.
문의를 했는데, 이게 좀 높다든가.
아, 그러니까 이걸 높여보자니까요. 여기를, 발을, 여기를. 그러면 그거 맞다니까요. 지나가기가.
그렇게 갖고 좀 이제 아니고 높일 수도 있고 그거 한데 여기는 뭐 그렇게 투자하기가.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저 끝까지 베일러면 여러분 봐봐요. 외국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베일러 여기서 끝까지 베일러가 돌아. 여기서 줘버려. 그럼 쫙 가버려.
예, 예. 아, 그거 그래 있어요.
예, 그럼 여기서 표시가 돼 있어서 딱 정지.
예, 예.
가면 다 먹고 나면 베일러 틀면 다시 와.
아, 예. 그렇게 근데
<laughs> 예, 얼마나 편해 보이던지 내가 그거 보고.
그 우리나라도 그 염소가 장기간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염소 발전이 이제 얼마 안, 한 10년 이제 크게 한지는 그렇게 되잖아 안 됐잖아.
야, 예, 예. 그러죠. 이제 얼마 안 됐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도 자기의 어떤 직업의 어떤 긍지를 갖고 어떤 기업화식으로 만들려면은 이제 그런 것들을 도색을 해야 돼요.
예. 예, 연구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요. 예. 예, 여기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베일러 넣으면은. 여기서 끝과 끝 베일러 나와버리면 진짜 촥 여기서 어디 갈 필요도 없다니까. 여기서 차로 여기서 그냥 <laughs> 넣어버리면 끝까지 가본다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돈도 많이 투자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저기면 돈이 얼마입니까? <laughs> 베일러.
여기 지금
예. <laughs> 예, 예, 예.
이게 대지가 6,000평이거든요. 6,000평에 축사가 지금 1,000몇 평이에요.
예, 예, 예.
1,200평, 1,200, 케이스까지 그런데 염소로 해서는 요것도 포도시 여기까지 있는 10년 갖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모르겠어.
예, 예. <laughs> 예, 예.
우리 아들이 이제 최대한 더
아, 더 개선하고 더 늘릴 수 있을지.
이제 축사 현대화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다음 세대가 있어야 한다니까요.
이렇게 그 대물림이 되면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염소로 보면 1세대라고 보는데 이제 2세대들이 이 경영이 이제 그렇게 획기적인 그렇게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2세 경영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경영이 이어져야 돼. 우리 염소는 딱 거기서 멈춰버리고 그러니까. 소 같은 거는 다 2세 경영, 뭐 3세 경영 가능하잖아요. 우리는 그게 안 돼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감사합니다.
아직 몰라. 뭐 주세요? 근데 여기는? 사료는?
이게 이거
어떤 사료를 줘요? 이게 어미들한테 주는 건가요?
우리는 공동이 다 넣어놔.
예.
쑥놈이 암놈 다 줘요.
아, 이거 뭐예요? 나도 이렇게 좀 주게. 예.
이거는 지금 저 중송아지 저 비육 그 하고 또 흑염소 그린 50대 50으로 섞어요.
좋네. 예. 아, 섞었어요? 예. 아, 50대 50으로 어디 있습니까? 한번 표로 좀 볼 수 있을까요?
아니, 우리 벌크로 좀.
이런 게 중요해. 아, 벌크로. 아, 벌크가 두 개 있구나.
아, 벌크로 좀.
그래서 50대 50으로 섞을 수 있구나.
아, 그냥 혼합이 아불어요.
아, 그렇게 주문하면 그렇게 혼합해서 와요?
예, 그 차에다가
예.
우리 한 번 더 12톤씩 주면 5톤, 6톤, 6톤, 6톤 그렇게 그러고 여기 섞어버려요.
예, 예. 예, 예.
차에서.
여기서 섞어요? 아, 차에서 믹서 기능이 있나요?
차에. 예.
나도 그렇게 해줘야겠다.
그리고 요거 우리 단백피 이거 했었는데, 이게 옥수수 껍질 이게 단백피 18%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조단백이.
조단백 18%.
예, 근데 이제 이것은 우리 스펙이 너무 약해.
예. 예.
30% 주정박을 올 거예요.
아, 주정박?
예, 그건 조단백이 30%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옛날에 이것이 오기 전에
예, 예.
하루에 사료가 900kg씩 먹었어요.
예,
한 달이면 27톤에서 25톤 사이 먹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거를 쓰고 거시기를 쓰는 뒤로부터는 한 20톤으로 줄어들었어요.
예. 와, 그러니까 베일러를 쓴 다음부터, 저기 배합기를 쓴 다음부터 몇 프로가 줄었다고요?
예. 예. 그러니까 3분의 1은 줄어버렸죠.
아, 그럼 35%, 30% 와라는 말이 맞네요.
왜 그러냐면은 풀을 이걸로 베일로 조사버리니까 굉장히 섭취율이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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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실이 없구나.
100%, 99% 먹어버리죠. 이제 저 조금 흘린 것들은 이제 가져오는 건데,
예, 예.
풀 섭취량이 엄청,
이 깻묵을 먹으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정확히.
이제 나는 이제 뭐 어떻게 검사해보고 그러진 않고 해보는데, 이게 오메가3가 많아요.
이 깻묵에는. 예. 예, 느낌이 그러면. 깻묵. 깻묵이 오메가3가 남아있어요.
예. 이게 기름을 짜내고, 이게 나머지, 요걸 갖다 더 재탕 끓인 사람도 있다는데.
<laughs> 아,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요걸 그래갖고 옥배라고 만들라고, 그 참기름, 가짜 참기름, 이걸로 놔드려요.
아, 예. 아, 그래요?
응.
어, 냄새 좋다.
그런데,
<laughs> 냄새 무지하게 좋네.
약 20kg, 약 20kg 정도라.
6?
20.
하루에 20kg 정도 들어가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걸, 처진 걸 이제 먹고, 이거 찌꺼기 염소를 거시기를 안 먹고, 제가 가루를 잘 안 먹으려고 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좋은 거 다 추려 먹고, 가루가 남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런 것이 남잖아요.
예.
이것이 이제 향이 좋고, 고소해서 이게 한장이에요.
예, 좋아서, 고소해서, 이거는 먹어, 같이.
한장이에요.
가루까지 딱 그거 먹어.
그러니까 밥통을 싹싹 쓸어 먹어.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런 것은 구하기가 쉬워요? 이런 깻묵은?
이제 거기 같은 거, 굴다리 같은 데는 좀 쉬워져.
예. 그럼 사장님 어디서 구해요? 인터넷에서 구해요?
아니,
아는 데서 구해요?
한편 이거 수집해서 이렇게 다,
아, 이런 거 파는 사람들? 예. 뭐 썩진 않나요? 이렇게 놔두면?
이게 오래되면 산화돼요.
예. 산화. 예, 기름이다 보니까.
산화돼. 근데 보통 한두 달 이렇게 정도 이렇게 괜찮지만 오래 두면 좋을 것이 없죠.
괜찮아. 예. 아, 어,
기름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게 우리는 즉시 실시 바로 좋고.
아. 근데 오늘 너무 좋은 것 많이 배웠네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아마 그래 보니까 우리 고기는 사람
예. 살찌는 거하고 상관이 없죠, 저것이.
한 영양제 역할을 하죠.
예, 살짝, 살짝.
살찌는 거예요. 영양제.
예, 살짝. 왜냐면 보증이 안 돼 있으니까 살짝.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제 우리가 저런 것은 다들 그 참기름이 좋다는 걸 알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들깨가루도, 들깨 짜는 거, 들깨 찌도 많이 써요.
예, 예. 아, 들깨가루도 있어요? 아, 저 속에 들어있습니까?
들깨, 콩, 깡, 뭐, 옥수수, 나 옥수수, 땅콩, 들깨, 이렇게 지금 이게 오메가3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오메가3가 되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걸 먹는데, 염소들이 첫째, 선호도가 제일 기가 막히고.
아, 그렇고. 얼마나 싸게 해드릴까요? 얼마에 하기로 했습니까? <laughs> 아이, 좋습니다. 젊고 좋습니다. 젊고 좋아. 아주 좋습니다. 잘 키우시고 싶으시면 여기 사가신 데다가 물어보면 잘 키우시지. <laughs> 예, 뭐든지 물어봐요.
그래야 됩니다.
자꾸 처음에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예,
그러면 소는 길러보셨죠?
손은 길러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놈이 되지요.
아. <laughs>